안녕하세요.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 마인드골프의 슬기로운 골프생활 제여덟 번째 샷 시작합니다. 오늘은 샷의 어떠한 결과가 그 사람의 심리적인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또 그러한 샷들이 어떻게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지를 두 가지 관점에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플레이를 할 때 티샷부터 이제 그린의 홀에 넣어서 이제 홀 아웃 하는 과정까지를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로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그 뭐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샷이 되었을 때 어떠한 느낌이 있고 그래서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뭐, 뭐 좋은 선순환인 경우, 선순환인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악순환인 경우가 있죠. 정확히 뭐 악순환, 선순환이라기보다는 좋은 상태에서는 계속 이제 좋은 흐름으로 가고, 안 좋은 상태에서는 계속 이제 안 좋은 상태가 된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 파포에서 어떤 샷을 한다는 가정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티잉 구역이 있고, 여기가 이제 페어웨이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그린이 있다고 치죠. 약간 dogleg 오른쪽으로 이렇게 휘어진 홀이라고 하면, 만약에 이제 선순환인 경우는 이래요. 선순환인 경우는 뭐냐면은 내가 오늘 이제 어떠한 샷이 잘 됐을 때, 특히 이제 어디서부터 이야기할 거냐면 이 홀 기준으로부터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여기서 어떠한 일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티잉 그라운드에서 치는 티샷까지 어떤 영, 경, 그 영향이 있는지를 거꾸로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맨 마지막에 하는 그 스트로크가 뭐예요? 퍼팅이잖아요. 그래서 퍼팅이, 퍼팅이 아주 잘 되는 날이 있어요. 뭐 아주 짧은 퍼트도 자신감 있게 잘 들어가고, 어느 정도 긴 퍼트도 뭐 잘, 잘 들어간다기보다는 이게 어느 한 뭐 몇 개, 평상시에는 뭐 한 다섯 개 쳐야 하나 정도 들어갈 게 뭐 오늘은 뭐 두세 개씩 들어간다 그러면 퍼팅의 감이 되게 좋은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은 이 퍼팅 그린에 공이 어디 있든지 간에 투 퍼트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겨요. 또 웬만한 거리에서는 원퍼트도 가능하다는 그런 자신감. 그런 날 있잖아요. 퍼팅이 아주 잘 되는 경우에. 그러면 퍼팅이 잘 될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우리가 세컨 샷을 칠 때 뭐 이 그린을 향해 치는 어프로치, 그게 지아이알을 목적으로 하는 거든 아닌 거든 간에 여기서 그린으로 향해서 치는 샷이 꼭 그린에 안 올라가도 된다라는 생각, 아, 그 다음에 이제 어프로치겠네요.
이게 그린 주변, 이건 주변이 있고 어프로치가 또 있고 이게 페어웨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요거 한 가지를 빠뜨렸네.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죠. 그래서 퍼팅 다음에 이제 어프로치가 또 잘 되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어프로치가 이 그린 주변에서의 어프로치가 여, 그 어느 정도 이제 공의 그 그린 주변에 있으면 내가 어프로치해서 그 홀 주변에 소위 얘기하는 컨시드 거리에 잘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퍼팅이 만약에 잘 되면 어프로치 하는 것도 나름 좋은 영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웬만한 거리에 있어도 퍼팅이 잘 되는 날이니까 꼭 굳이 이 홀 주변에 안 붙여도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죠. 그래서 두 번째는 어프로치도 퍼팅이 잘 되는 날은 어프로치도 자신감이 생기게 돼요. 퍼팅을 웬만한 거리에서 two putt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세 번째, 이 페어웨이에서 치는 보통 이제 아이언샷이 되겠죠. 세 번째 아이언샷 같은 경우는 어프로치를 하는데 내가 오늘 퍼팅하고 어프로치가 잘 되니까 꼭 그린에 오르지 않더라도 내가 어프로치를 잘해서 one putt을 마감하는 scrambling을 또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진짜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프로치를 이런 느낌으로 치기 때문에 여기서 치는 샷이 그 그린으로 치는 어프로치 샷이 굉장히 자신감이 있고 편안하기 때문에 또 잘 돼요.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건 선순환인 거잖아요. 퍼팅이 잘 되면 퍼팅에 꼭 그 어느 정도까지 붙여놓으면 내가 잘 넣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프로치 샷도 또 잘 될 거고, 내가 꼭 그린에 올리지 않더라도 어프로치 샷을 잘할 수 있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린을 과감하게 편안하게 공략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안 올라가더라도 숏 어프로치로 scrambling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이 이제 티샷이죠. 티샷이에요. 티샷은 뭐냐면 내가 오늘 퍼팅도 잘 되고 숏 어프로치, 그리고 또 그린을 치는 페어웨이에서의 어프로치 또는 러프에서 치는 어프로치, 그 어프로치 샷도 잘 되니까 티샷은 크게 페널티 구역이나 오비만 되지 않으면 내가 세컨 샷을 잘 칠 수 있기 때문에 티샷에도 부담이 이제 덜 돼요. 이 말은 뭐냐면 퍼팅에서 퍼팅 관점으로 봤을 때 오늘 퍼팅 스트로크가 좋으면 이 나머지 것들도 굉장히 선순환으로 간다라는 그런 경험을 마인드골프 많이 했어요. 실제로도 그렇고. 그래서 라운드 하다 보면 어, 첫 홀 또는 두 번째 홀에 퍼팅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날 퍼팅이 안정감 있거나 흔들리기도 하고, 거기에 따라서 나머지 샷들도 영향이 있, 있는 것을 이제 경험을 했었습니다. 반대의 상황을 한번 보죠. 약간 악순환인데, 순환이라기보다는 이제 흐름이 안 좋아지는 거죠.
방금 전에 얘기했던 대로 퍼팅이 잘 안 들어가기 시작해요. 웬만한 거리에서도 그 투 퍼트도 안 되고 어떤 경우는 한 충분히 투 퍼트 할 수 있는 거리인데도 쓰리 퍼트를 막 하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숏 어프로치는 투 퍼트나 원 퍼트를 하기 위해서 무리해서 이제 최대한 많이 붙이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이제 topping이나 뭐 이게 duffing이라고 하는 뒷땅을 이렇게 치게 돼서 이 그린 주변에서의 샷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퍼팅이 잘 안 되니까. 그러면 페어웨이에서 그린으로 치는 어프로치 자체도, 왜냐하면 숏 어프로치가 또 잘 안 되니까 꼭 그린에 올려서 퍼팅으로 마무리하려고 하다가 좀 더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세 번째 페어웨이 샷, 티샷도 잘 안 되죠. 그러면 이제 티샷도 내가 최대한 러프에서는 더 안 될 테니까 이 페어웨이에 꼭 떨어뜨리는 그, 그 생각과 이제 스트레스가 좀 커지죠. 물론 이제 잘 됐을 경우에는 이제 러프에서 치더라도 그린에 잘 안 올라가더라도 숏 어프로치로 이제 잘 하는 그런 흐름이 되니까. 그래서 티샷도 이제 흔들리게 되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중요한 게 이제 퍼팅 관점에서 그렇기 때문에 전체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게 퍼팅이기 때문에 퍼팅 스트로크의 느낌이 되게 중요하고, 골프장을 꼭 가면 그 연습 퍼팅 그린에서 먼저 그날의 이제 퍼팅 스트로크라든지 그린의 빠르기는 연습 그린과 실제 그린이 다른 경우도 좀 있기 때문에 그 꼭 그걸 꼭 참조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좀 먼저 연습 스트로크를 해보면서 그 골프장에 있는 잔디를 한번 좀 느껴보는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만의 스트로크를 좀 일관성 있게 평상시 연습하던 거, 왜냐하면 퍼팅 연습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퍼팅 연습을 좀 해보면서 퍼팅을 기준으로 나머지 샷들의 안정감을 가져가는 그런 측면에서 이 흐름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골프도 그렇고 모든 운동이 흐름의 운동이에요. 그래서 항상 좋은 흐름은 계속 잘 유지할 수 있게 잘 그거를 끊어내지 않는, 그러니까 뭐 버디를 했으면 그 다음 그 티샷에서 뭐 오비나 해저드를 치지 않는 그런 샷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또 이제 잘 안 될 때는 거기서 흐름을 잘 끊는 그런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런 측면에서 어 우리가 한 홀을 풀어가, 풀어가는 데 있어서 그 샷들이 또 어떤 연쇄 반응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런 선순환, 악순환 개념으로 한번 접근을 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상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였습니다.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세요. Don't worry, just play mind golf. Bye!